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새누리당 쇄신 의원 모임인 아침소리에서 내년도 국회의원 세비는 동결돼야 된다는 입장을 결정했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획재정부가 내년도 국회 세출 예산안에 국회의원 세비와 국회 사무처 인건비를 내년 공무원 보수 인상률과 같은 3.8%를 적용해 인상 반영하겠다고 30일, 즉 어제 발표하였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새누리당 쇄신 의원 모임인 아침소리는 기재부가 발표한 국회의원 세비 인상안에 대해 반대합니다. 19대 국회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도 내년도 세비 동결에 뜻을 함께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국회 운영위원회의 모든 위원들께서는 여야를 막론하고 3.8%의 세비 인상이 철회되어질 수 있도록 조정에 임해 주실 것을 동시에 요청드립니다. 19대 국회 하반기는 세월호 특별법을 둘러싸고 수개월간의 지지부진한 협상을 반복하며 9월 말까지 사실상의 매사국회, 단 한 건의 법안도 처리하지 못한 무능국회라는 오명을 자초하였습니다. 국회 해산과 의원 총사퇴 요구라는 상황에까지 내몰리는 등 국민적 지탄의 대상이 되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국회가 세비를 인상한다는 것은 자숙하고 반성해야 할 국회가 국민적 신뢰를 한층 더 훼손하는 부끄러운 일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어제 국회는 여야가 함께 본회의를 열고 각종 민생 법안 등 91개의 안건을 처리하면서 정상화를 향한 첫걸음을 어렵게 내디뎠습니다. 향후 정기국회 모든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세월호 특별법과 기타 민생법안들이 원활히 통과되어서 국민의 신뢰를 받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여야 간의 전향적이고 초당적인 협조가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의원들과 오늘 부득이한 다른 일정으로 참석치 못한 아침소리 회원 의원들의 일치된 입장이었음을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동료 의원께서 저한테 한 번 더 결론 부분을 좀 강조해달라는 말씀이 계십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새누리당 쇄신 의원 모임인 아침소리는 기재부가 발표한 국회의원 세비 인상안에 대해 반대합니다. 따라서 19대 국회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서도 내년도 세비 동결에 뜻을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